좁아, 좁아서.
좁아요?
여기 하면 대상에서 내려다 보니까 괜찮아요. 오히려.
정근을 평화정착으로 할까요? 아니면 뭐 다른 말이 필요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야.
그냥 관세음보살.
하시면 안 돼요?
예?
나무아미타불로 소리가 일치된 소리로 크게 나와야만이 그게 더 효과가 있어요.
정근을 목탁을 치면서 절을 할 거잖아요. 그, 그 정근을 할 건데 정근을 저는 이제 좀 너무 불교적인 것도 약간 좀 빼면서 그래서 평화정착 네 개로 할까, 아니면은 이제 박종희 법사님 말씀처럼 나무아미타불 정근을 할까, 망자들을 위한 예, 정근이기도 하니까.
정근이 좋을 것 같은데요?
나무아미타불.
네.
스님 나무아미타불.
네네. 그래서
Wow, wow.
올라가서 해야 돼요?
아니 뭐 내려 내려가셔서 편하신 대로
스님 저 그거 필요,
음.
하세요.
스님 저 그거 필요 없는데.
네, 저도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아, 매운 스님
좀 막 볼 것 같아요.
이거 필요 없어요. 그 산. 저는 이거 아니요, 이거 있어서 저 상관없습니다.
아. 음.
나무 서방 세교유 무량수 여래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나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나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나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나 아미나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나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나 나무 아미타불 나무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
거만하거나 집착하지 않아서 현명한 이들이 나무랄 일은 그 어떤 하지 않습니다. 모든 존재들이 안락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서로 속이지 얕보지 않으며 어디에서나 누구에게나 분노 때문이든 증오 때문이든 남의 고통을 바라지 않기를 마치 어머니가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목숨으로 보호하듯 모든 생명을 향해 한량없는 자애의 마음을 내기를.
큰 소리로 이거 한번 우리의 주장 담아서 어, 큰 소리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레스타인 평화를 기원합니다.
팔레스타인 평화를 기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지혜와 자비로 전쟁을 중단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지혜와 자비로 전쟁을 중단하기를 바랍니다.
아, 수아나, 그 아울러 그 스님
아니면 빈틈이 없어요. 여기는 위에 아무나 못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여기가 따로 이제 대사관 쓰는 우체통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전달해?
여기서 안 받겠다는데 굳이 전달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지금.
명수님 잘 계셨습니까?
아유, 잘 있었습니다.
먼 길 오셨네요.
예.
아침 이것 때문에 오신 겁니까?
그럼요.
어.
아침 새벽부터 설쳤는데 기차가 다 매진되고 버스 타갖고 오니라고 늦었어요.
예. 예. 아유, 먼 길 오셨네요.
네. 아주 먼 길이네.